매일 먹는 두부 몸에 좋은 줄만 알았죠? 근데 말이죠. 그냥 먹으면 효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. 건강식 넘버원이라 불리지만 조합에 따라 흡수율이 확 떨어져요. 첫 번째, 고기랑 같이 먹는 거. 철분 흡수가 방해됩니다. 두 번째, 간장을 과하게 뿌리면 나트륨 폭탄입니다. 세 번째, 생두부만 계속 단백질 흡수가 잘 안 돼요. 특히 빈혈이 있거나 신장이 약한 분들은 꼭 조심하세요. 자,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하냐고요? 채소랑 곁들이기, 브로콜리랑 딱 좋습니다. 구워서 먹거나 된장국처럼 간단하게 조리하면 흡수율도 두부는 알고 먹으면 최고의 단백질이에요. 오늘 이 영상 가족 건강 지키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쿵, 구독 쿵 두 번 눌러주세요.